오늘 몽스패밀리가 홍대로 나왔어요. 다 같이 술래를 뽑고 있어요. 검정이 당첨되었어요. 어머, 빨강이 다리에 걸려 넘어졌어요. 둘이 좋아하나 봐요. 어머, 팔이 짧아 걸렸어요. 초롱이도 넘어졌어요. 빨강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? 무슨 생각일까요? 초롱이가 걸렸어요. 어머, 빨강이는 어디로 간 거죠? 아, 여기 있었구나. 검정이 밀었어요. 나빠요. 그렇게 초롱이가 멀리 도망갔어요. 빨강은 걸레짝이 되었답니다. 끝!